Under the sea.
한 잔.
<laughs> 시청자분들께 <laughs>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한 잔. 제가 감히 겨드랑이 때문에.
아.
한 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선생님, 저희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기다리고 계세요.
네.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
특히나 토끼띠 여러분들은 올해가 토끼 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선생님 이렇게 오랜만에 뵙게 하면 토끼띠 분들이 실망하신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면 토끼귀 한번 해주세요. 토끼귀. 아, 이거예요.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이렇게 눈치가 없고 염치가 없고 제가 인정사정이 없네요.
토끼귀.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사과드려요. 죄송합니다.
너무 크게 들릴걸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 머리, 머리 좀 이렇게. 아니, 여기 앞에 가슴골 이렇게. 예, 그렇게 그렇게.
아유, 너무 그래 보인다고 하실까봐 또.
아니, 근데 길거리 다니다 보면 더 야하게, 아니, 야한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머리로 가려서 그렇지, 여기 끈이 있잖아요.
조건 있어요.
예, 끈 있는.
탑 못 입어요.
왜요?
못생겼어요.
<laughs> 영금아씨님은 약간 토끼 같은 이미지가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네.
화장법이 그런가 봐요. <laughs> 지우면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씹다 배, 뱉은 무, 무덩이처럼 생겼어요.
근데 오늘은 어쨌든 토끼띠 분들을 보셔야 되니까 일단 오반기 그 공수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사연이 쌓여 있어요.
네. 공수. 네. 죄송하고요.
네.
제가 얼른 얼른 봐드릴게요.
네.
먼저 어, 박은서님 봐드릴게요.
박은서님.
네, 서른일곱 살이시고 정묘생이시고 유월달이세요.
네.
재물운기, 사업운기 물어보셨어요. 올해는 성주운기가 들었죠.
네.
이 년 성주가 들었어요. 그래서 재물의 운기 좋다.
우와!
사업 잘했다.
대박!
그렇지만 기다렸는데 자꾸 망해가는 느낌이죠? 이젠 아니에요.
<gasps>
이제 또다시 사람들이 몰려요.
우와!
걱정하지 마시래요.
우와.
걱정 말아라.
<laughs> 좋은 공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은서님. 네. 그리고 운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크다고 다 좋진 않지만 은서씨만큼은, 박은서님만큼은 좋은 운기래요. 그러니까 올해 칠월 달까지 잘 견디셨어요.
네네. 네.
양력 칠월 달부터는 다시 시작이 될 거니까 사람들 몰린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어, 기다리고 바랬죠.
우와.
바라고 기다리셨고 그러시니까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그리고 또 봐드릴게요.
네.
아이고, 또 그러네. 다영김님 봐드릴게요. 계묘생이시고 육십한 살, 장사, 금전 운기.
똑, 똑같네요.
네.
그쵸.
그런데 반대로 보여지네요. 우리 다영김님은 장사가 칠월 달에도 조금은 힘들다.
엄마.
힘들다.
힘들대.
그래, 그런데 연골 쪽 조심해라 이렇게.
아. 본인의 건강.
네, 건강, 건강부터 살펴라.
네.
그러시면 되고요. 칠월 달만 좀 잘 넘겨보세요.
칠월을.
칠월만 잘 넘기시면 다영김님 한 번 더 드려볼게요.
네. 네.
칠월만 잘 넘기시면 괜찮을 거예요. 아유, 개, 계속 같이 나오죠. 재수 깃발이기는 하나 그래도 건강은 조심하세요.
어. 네.
건강부터 챙기세요.
네.
<clears throat> 그러시면 좋고요. 토끼 띠신 분들이 올 수전에는 건강이 의외로 안 좋아지실 수가 있고요.
네.
금전으로 손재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투자는 금지, 투기 금지.
헉, 투기.
다시 회복하는 시기는 조금은 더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요.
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토끼띠 여러분들께 힘내시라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항상 토끼띠 분들 하시면 항상 제가 깡총 깡총 지루하시죠? 그래 또 해야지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 예, 예.
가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딘가를 가십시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